그 키리코 봤어요? 아! 키리코 못 봤어. 키리코 봐야겠다. 키리코 보자. 내가 여러분들이랑 보려고 가지. 내가 그거를 영어 버전으로 봤어. 근데 완벽히 그게 이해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. 키리코 근데 이미 다들 여러분들은 보셨겠지만 저를 위해 한 번 더 봐주시면 안 될까요? 크, 이 한국말이 나왔다니. 너 여러분 이거 너무 나는 영어로만 봐도 막 감동 돋더라고.
안녕하세요, 요시다 씨.
오, 왔구나, 키리코. <laughs> 저녁은 또 도넛이니? <laughs>
그냥 도넛이 아니에요. 여우 축제 도넛이라고요. 영혼을 솔솔 뿌린. <laughs> 하나 드실래요?
아니, 괜찮다. 들어가서 어머니와 맛있게 먹으렴.
엄마 오셨어요? 아, 청소기도 들고 오셨죠?
그렇지. <laughs> 있잖니? 오늘 함께 일하러 온 사람이 있는데 널 아주 보고 싶어 하더구나.
아, 저 애기.
안녕, 꼬마 토끼님. 진짜 많이 늘었네. 아, 물론 그렇지. 어, 맞다. 내가 뭘 가져왔게. 어,
아, 그래서
나 어때?
그래서 이걸 쓰고 있어, 그지?
자, 그럼 이만 가볼게. 잘 있어, 꼬마 여우님. 요시다 씨, 기도해 주세요.
아, 키리코, 아, 너무 멋있어.
엄마, 오셨어요?
아, 키리코, 여긴 이제 안전하지 않아. 저번 주만 해도 이웃에 총든 강도가 들었다잖니. 널 내보내는 게 아니었는데. 장도 좀 봐왔다.
엄마, 과민 반응하지 마세요.
과민 반응이 아니래도. 잠깐, 이게 저녁은 아니겠지?
아...
키리코, 정말.
엄마, 걱정 마요. 여우 신령님이 절 지켜준다니까요. 할머니처럼요.
할머니는 돌아가셨잖니. 너도 잃고 싶지 않단다.
하지만 엄마, 여우 신령님은 총알도 막아주고 혈당도 조절해줘요. 아주 다재다능하죠. 다재다능, 밀가루처럼요. 그리고 밀가루로 만든 도넛.
내가 검을 챙겨온 건 알고 있지?
전 괜찮아요.
이 엄마.
진짜 안전하다고요.
엄만 네가 걱정돼서 밤에 잠을 설친단다.
그냥 엄마가 아니죠.
엄마랑 수련도 안 하고 카네자카는 몰락하고 있고 엄만 너를 어떻게 지켜야 할지 모르겠어. 믿음만으론 부족하단다, 키리코.
엄마는 여우 신령님이나 할머니의 길을 못 믿으시겠지만 전 믿어주세요.
음.
전 그리 약하지 않아요.
음.
네가?
이게 이런 내용이었구나. 아, 그림만 보고 와가지고 이해가 안 가는데 이런 대화를 했었구나. 자막 없었지. 나 영어로만 봤지. 막 샬라샬라 거리길래 둘이,
지금 네가 무슨 소리를 하는지는 아니?
둘이 뭔 대화를 저렇게 하나 막 이랬거든.
걱정 마세요, 엄마. 상상 속의 동물이 절 지켜줄 거예요. 도넛도 비타민으로 바꿔주고요.
당신 아들이 우리한테 빚진 돈이 좀 많아.
아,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디 있는지 저도 모릅니다.
지금 장난하는 걸로 보여? 여우 신령인지 뭔지가 지켜줄 것 같아. 우린 하시모토라고!
야채 좀 챙겨 먹으면 안 되겠니? 샐러리도 있고 피클이라도 뭐든 다 널 위해 하는 말이란다, 키리코.
허, 사라져.
키리코?
이게 그 스킬을 쓰는 거잖아. 이 스킬인가?
너희 모두 면상을 발로 차주겠어.
뭐?
하시모토에게 반항하는 거야?
자, 잠깐, 난 면상 차이기 싫은데. 사람 좀 더 불러올게.
뭐?
어, 개멋있다. 미쳤다. 어어어어어어. 어! 부정.
우린 하시모토라고.
너희 하시모토는 너무 오래 이 도시를, 이 동네를, 이 사람들을 괴롭혀왔어.
오, 개멋있어. 궁 썼네?
가서 너희 두목에게 똑똑히 전해. 카네자카에는 얼씬도 하지 말라고.
오, 살아났어. <laughs> 궁 써서. 궁 써서. 와우. 아, 근데 부적 붙여주는 거 좀 개쩐다. 그 힐러의 기본 정신. 그리고 겁나 빠르게 이 스킬 써서 애기 데려오고.
<laughs> 괜찮니?
갑자기 <laughs> 바뀌었어.
용감한 꼬마 여우구나. 잘 돌봐주세요.
이거를 보니까 이거 쓴 게 되게
정말 쑥쑥 자라네요.
이 쓴 의미가 크다는 걸 알게 됐지.
고맙다, 키리코.
엄마가 다 보고 있었어.
키리코,
저 조그만 걸로 보니 얼마나 답답하셨을까. 나중에 이거 유튜브로 보세요.
엄마?
다쳤잖니.
어, 전 괜찮아요.
뭐야?
어쩌면 엄마랑 수련을 계속 할 걸 그랬나 봐요.
자일한 거야.
어쩌면 나도 네 도넛을 너무 모질게 대했나 보네.
어쩌면 잠시 집에 내려가 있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.
그러면 정말 좋을 것 같구나.
엄마, 아 참, 울지 마요. 이러다 나도 운다고요.
네 할머니가 정말 자랑스러워 하시겠어.
아, 근데 러너는 이게 못 알아들으면서도 울었다니까?
내 아이가 영웅이라니.
그것도 대, 어, 대, 그것도 대단하지 않아요? 내가 이거를 보고 진짜 키리코를 더 하고 싶어졌었지. 이, 그리고 이 머리띠의 의미가 너무 엄청났어.